오 다시 이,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 오 다시 삼 다 잘 나옵니다. 셋 중에. 이놈을 쭉 전개했을 때 문제에서 주어진 게 x 오제곱분의 일, 이놈의 계수가 얼마? 육백사십이다 이랬습니다. 그래가 a 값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또 상수항도 찾아봐라 이랬습니다. 봅니다. <clears throat> 일반항 이용 안 합니다. 안 하고 다섯 번 중에 각각 몇 번을 선택하는가 이 말입니다. 앞에는 x제곱이고 그 다음에 뒤에는 x 세제곱분의 일인데 합해가 몇 번? 다섯 번입니다. 근데 임마가 나와야 된다 이 말이지. 알겠지? 응. 실수하더라도 이어보는 겁니다. 합해가 다섯 번이고 임마가 x 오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임마 한 번 이상 나와야 되는 거지. 알겠지? 한 번 하면 그냥 x 세제곱이잖아. 될 수가 없잖아. 그럼 일단 임마 두 번, 임마 세 번 이래 봅니다. 그럼 앞에는 x 육제곱이 되고 뒤에는 임마 제곱하니까 x 육제곱. 어? 아까 상수항도 구하랬는데 저래 보면 상수항 되겠네. 알겠지? 근데 지금은 상수항 찾는 게 아니지? 임마 찾아야 되니까 이놈 횟수를 늘리는 겁니다. 세 번, 임마를 두 번. 그래 주니까 앞에는 x 네 제곱이 되고 뒤에는 x 구제곱이 되는 거지. 네 개 지우면 임마제? 맞나? 네 개를 지우면 x 오제곱분의 일 우리가 찾는 거잖아. 알겠지? 그래서 몇 번 몇 번? 두 번, 세 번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 요 육백사십이라는 놈은 전부 다섯 번인데 앞에 거 두 번, 뒤에 거 세 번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임마 계수는 일이니까 필요 없지. 근데 임마가 계수가 a지. 그걸 몇 번? 세 번 이 말이지. 여기에다가 a 세제곱 해준 임마가 육백사십이 되는 이 말입니다. 쉽게 풀리지? 됐나? 일에서 오까지고 일에서 삼까지를 약분을 하면 오하고 사가 남는 거지. 이하고 일인 거지? 약분하면 이가 되는 거지. 이, 오, 십 나눠버리면 a 세제곱이 육십사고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인 거지. 그래서 a 값이 얼마? 사 이렇게 구해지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제 a가 사였네. 그 다음에 상수항을 구하라 이랬는데 아까 중에 어? 노래가 상수항 나왔던 거지? 임마가 몇 번 몇 번 선택한 게야?
뒤에 거 두 번에 앞에 거 세 번을 선택을 했을 때 요래 된 거지. 그럼 이놈의 개수는 전체 몇 번? 다섯 번인데 앞에 거 세 번, 뒤에 거 두 번에 그때 요 사가 뒤에 거 몇 번 나온다고? 두 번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이거 정리하면 상수항이 되는 겁니다. 됐나? 할 줄 알았는데 알겠지? 그 다음 이 번 <clears throat> 마찬가지. 이 번을 보니까 갈로 아니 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전체 몇 제곱? 육 제곱이가 이놈 전개식에서 x제곱에 와이 팔 제곱 이놈의 개수가 얼마? 사천팔백육십이다 이랬습니다. 그때 a의 값을 찾아내시오. 그럼 임마도 여섯 번 중에 이놈은 이놈 몇 번 선택하는가 이 말이지. 여기 생각이 편하겠지? x니까. 그럼 보니까 x제곱인 거지. 그럼 앞에 거 몇 번 선택해야 돼? 두 번이네. 여섯 번 중에 두 번이니까 뒤에 놈은 네 번이고, 그럼 임마 네 번을 선택하면 지수끼리 곱해가 팔 제곱. 딱 맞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 중에 두 번, 네 번을 선택을 하는데 앞에 요 놈을 두 번 선택하면 그 개수가 몇 번 나와? 똑같이 두 번. 됐나? 뒤에 연마를 네 번 선택하니까 그 개수 마이너스 삼이 몇 번? 네 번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놈을 계산을 했더니 사천팔백육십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알겠지? 이 등식을 만족하는 A값 찾아라 하는 말입니다. 일단 일에서 육까지 곱이고 일에서 사까지 곱이니까 일에서 사까지를 지우면 육과 오가 남는 거지. 됐나? 다시 아래로 이를 나눠주니까 삼이 되고. 됐습니까? 요거는 얼마? 팔십일인 거지? 그래서 A제곱이 팔십일, 그 다음에 임마 십오, 오른쪽에는 사천팔백육십 요래 되는 겁니다. 임마 약분하면 되는 거지? 약분하면 얼마 나옵니까? 그럴 땐 너가 불러줘야지. 딱 책을 보고. 내보고 이 계산해란 말이가. 늙었는데.
풀막이요.
응.
A.
사가 나오는 값도 알겠지? 응. 제곱이 사. 제곱이 사니까 찾아라는 A값은 설마 이 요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뭘 찾아내면 된다고? 각각 몇 번을 선택을 해야 요 항이 만들어지는가 그것만 찾아내면 된다. 알겠지? 그 횟수를 가지고 팩토리얼 표현하고 그 붙어있는 개수도 나온다 하는 겁니다. 알겠지?
오 다시 이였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오 다시 삼. 자, <clears throat> 그래가 한 개짜리를 계속 내니까 아들이 잘하더라. 알겠지? 응. 일반항 가지고 열심히 해가 씩씩하게 답을 잘 찾더라. 그래가 나오는 게 이제 두 개짜리입니다. 오 다시 삼. 일 번. x 더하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의 오제곱. 자, 요 전체를 전개를 했을 때 이 말입니다. 구하라는 거는 x의 개수를 찾으시오 이 말입니다. 자, 이것도 별거 없습니다. 봅니다. 지금 찾아라는 x의 개수는 이 전체를 전개를 한 겁니다. 알겠지? 근데 전체 전개하려면 귀찮겠지? 음. 그래서 그냥 생각을 합니다. 잘 봅니다. 이놈 전개한 거랑 이놈 전개한 거랑 다시 곱해가 엑스 일 차가 나오면 되는 거지. 됐나? 그럼 앞에 요 갈로에서 상수가 나왔을 때 뒤에 갈로에서 엑스 일 차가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럼 요 두 개 곱하면 일 차 되는 거잖아. 됐나? 또 앞에서 일 차가 나오고 뒤에서 상수가 나와도 곱하면 일 차가 나오는 거지. 그럼 이 전체 전개한 데에서 일 차가 나오는 거는 이래 두 가지가 있다 이 말이지. 이 두 개를 계산해가 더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그럼 이거 전개했을 때 상수항. 그럼 뭐 눈 감고도 하는 거지. 앞에 거 전개했을 때 상수항 얼마야? 일이지? 응. 임마 일입니다. 곱하기. 이제 뒤에 거 전개했을 때 일 차항 계수 찾아라 이 말이지. 이제 요것만 보면 되는 거지. 그게 방금 한 거잖아. 다섯 번 중에 연마 한 번, 임마 네 번이지? 다섯 번 중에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네 번. 연마는 개수가 일이니까 한 번 필요 없고, 연마가 이제 그게 몇 번 나와야 돼? 네 번 나오면 되는 거지. 거기에 앞에 상수가 일이었으니까 요게 하나 찾은 겁니다. 이해됐나? 요번에는 밑에 거. 앞에 일 차. 암산해도 되지? 얼마고? 인그제? 뭐 이걸 갖다가 또 두 번 중에 한 번, 한 번 이럴 필요는 없는 거지? 그냥 이지. 그 다음에 뒤에서 상수.
응. 삼십이제? 뒤에 상수 얼마고? 삼십이제? 이걸 또 팩 할 필요 있어 없어? 없는 거지? 뒤에 상수 나오려면 요마만 다섯 번 곱해줘야 될까 이거. 그래서 삼십이. 그럼 두 번째 일 차 계수가 얼마 나와? 육십사가 나오는 거지. 요거 두 개 계산을 하면 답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요런 식의 분류를 먼저 하시오 이 말입니다. 됐나? 분류하고 각각 계산을 해가 그놈을 더하시오 이 말입니다. 이게 최근에 잘 나오는 형태입니다. 하나짜리는 너무 쉽게 하니까. 알겠지? 이 번도 다시 봅니다. 어떻게 하는가? 이 번은 앞에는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뒤에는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이, 그 놈의 몇 제곱? 십 제곱. 자, 이놈을 전개를 했을 때 구하라는 거는 x 십오가 그 다음에 y 세제곱이가 이놈의 개수를 찾아보시오 하는 겁니다. 자, 요번엔 더 쉽습니다. 앞에가 일 차식인 거지. 뒤에가 갈로의 십 제곱인데 구하라는 거는 이놈의 개수 찾아라 이랬네. 한번 봅니다. 앞에가 엑스 일 차와 상수로만 이루어지가 있는 거지. 그럼 앞에에서 엑스 일 차가 나오면 뒤에는 x가 몇 번 나와야 돼? 합해가 열다섯 번 나와야 되잖아. 앞에 한 번 나왔으니까 뒤에는 x가 십사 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지. 이해되나? 알겠지? 그래야 요마 요마 곱해가지고 x가 십오 제곱이 될까 이가. 이해됐습니까? 그럼 첫 번째 경우에 잘 봐. 앞에 x에 나, x가 나오고 요마가 몇 번을 선택해야 요마가 나와. x제곱을 몇 번 선택해야 십사 제곱이 나와. 일곱 번 선택해야 되는 거지. 임마 일곱 번 선택을 해야 지수끼리 곱해가 십사 제곱 되는 거잖아. 그럼 열 번 중에서 앞에 거 일곱 번, 뒤에 거 세 번, 요 말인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야 임마가 십오 제곱이 되고 뒤에 세 번을 선택해야 y가 세제곱 딱 맞아지는 거잖아. 이해됐나? 그럼 앞에 엑스 일 차, 일 차 계수 일입니다. 뒤에는 열 번 중에 일곱 번, 세 번 이 말입니다. 그럼 열 번 중에 앞에 거 일곱 번, 뒤에 거 세 번.
임마는 계수가 일이니까 일, 일곱 번 필요 없고, 마이너스 이가 몇 번 나와? 세 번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한 개 찾았대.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앞에서 상수 일이 나오면 뒤에서 x가 열다섯 개가 나와야 되지. 근데 x제곱을 선택을 해가 열다섯 개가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없는 거지. 맞나? 응. 임마 일곱 번 선택하면 열네 제곱이고 여덟 번 선택하면 십육 제곱이 돼버리는 거지. 건너가 버리는 거지. 하면 이런 상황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럼 찾아라는 답은 임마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그런 판단을 할 줄 아는가 이 말입니다. 두 개짜리는. 됐습니까? 요 오 다시 다 중요합니다. 알겠지? 중요하고 그 다음 또 설명을 하나 하고 마치는데 문제는 다음 시간에 풀 거고, 이항계수의 성질, 이놈은 계속 이용을 하셔야 되니까 정신 바짝 차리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임마 전개할 수 있어 없어? 있는 거지? 항 두 개짜리 n제곱은 전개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전개할 수 있고, 이놈을 기준으로 n번 중에 뻥번, 그럼 에이엔제곱, 그 다음에 n번 중에 한 번, 예고편입니다. 그럼 에이 엔 마이너스 한 번에 b가 한 번, 이런 식으로 쭉 전개하는 게 이항 정리였습니다. 알겠지? 근데, 근데 잘 봅니다. 요 A 자리에 X를 잡아야 하고 B 자리에 일을 잡아야 할 겁니다. 대신. 됐나? 그래서 괄호 안을 X 더하기 일로 바꿉니다. 그래 놓고 임마를 전개를 해볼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잘 봐야 되는데. 자, 그래 놓고 전개를 합니다. 그럼 일이라는 놈은 아무리 몇 번을 선택해도 곱하면 얼마? 일인 거지. 그럼 눈에 안 보이겠지? 이해되나? 응. 연말을 기준으로 해봅시다. 됐습니까? 응. 자, n번 중에 뻥번. 그럼 뭐, 연마 뻥번이니까 일이 n번이지. 그 말을 곱할 필요 있어 없어? 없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n번 중에 한 번.
그럼 x가 한 번 나오고 그 나머지는 일이지. 일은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이해되나? 그 다음에 n번 중에 두 번, 그럼 x가 두 번 곱해지고 일이 n 마이너스 두 번, 이런 필요 없습니다. 알겠지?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다 이 말이지. n번 중에 세 번, 그럼 x가 세 번. 그래가 맨 마지막에 가서 n번 중에 n번, x가 n제곱, 요게 쭉 전개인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 별거 없는 거지? 알겠지? 응. 자, 좌우변이 어떻다? 좌우변 똑같은 임마는 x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좌변을 전개한 게 우변이니까 좌우변 똑같은 항등식입니다. 요 항등식의 x자리에 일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잘 봐야 됩니다. 눈 뜨고. 여기 일 잡아야 하니까 좌변은 뭐가 돼? 일 더하기 일의 n제곱, 이의 n제곱 요래 되는 거지. x자리에 일을 다 잡아야 하면 x가 안 보이겠지. 그래서 나오는 게 엔씨 영, 그 다음에 엑스 일 대가 사라지고 요런 식으로 쭉 나오는 겁니다. 이거 봤어 안 봤어? 아까 설명 다 했지? 엔씨 영부터 엔씨 엔까지 파스칼 삼각형에서 n번째 줄이지. 그거 다 더하면 뭐 된다고? 이의 n제곱 되더라 이 말입니다. 요수도 나오는 겁니다. 이해됐나? n번째 줄에 C의 합은 반드시 영부터 n까지입니다. 알겠지? 싹 다 더한 놈은 이의 n제곱. 됐나? 알겠지? 그 다음 요번에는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볼 겁니다. 좌변은 뭐 돼? 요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영이제, 영의 n제곱, 영이제, 오른쪽 잘 봅니다. x에 마이너스 일을 잡아야 할 건데 요 차수가 홀수면 금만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이니까 앞에 부호를 바꾸면 되지. 근데 차수가 짝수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잡아야가 짝수 제곱하면 금만은 일인 거지. 그래서 플러스 그대로 갑니다. 알겠지? 그래서 홀수 번째 부호는 마이너스로 바뀌고 짝수 번째 부호는 그대로 플러스일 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나? 그래서 엔씨 영 마이너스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이 마이너스 엔씨 삼 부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래 되는 거지. 알겠지? 부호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요래 되는 거지. 됐습니까? 알겠지? 이제 잘 봐.
그럼 요 마이너스 있는 요 홀수 번호들을 좌변으로 다 넘겨버릴 겁니다. 알겠지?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를 좌변으로 다 넘겨버리면 엔씨 일 넘어오고 엔씨 삼이 넘어오고 엔씨 오가 넘어오고 홀수 번호가 다 넘어오겠지. 오른쪽에는 짝수 번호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됐나? 무슨 말이고? 홀수 번호의 합과 짝수 번호의 합은 어떻다? 똑같다 이 말입니다. 아까 다 한 거지? 맞나? 전체를 더하면 이의 n제곱인데 짝수 번호, 홀수 번호만 더한 것들은 이 전체에 얼마가 된다? 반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임마 임마 같으니까. 알겠지? 임마하고 임마하고 다 더한 게 이의 n제곱이잖아. 그럼 똑같은 놈이니까. 임마가 이의 n제곱 반, 임마도 이의 n제곱 반. 알겠습니까? 이해됐나? 요렇게 다 설명 가능한 겁니다. 알겠지? 아까 파스칼 삼각형 안에서 직접 봤지? 하나씩 건너가면서 다 하니까 전체 반이 됐지? 알겠나? 이것도 다 기억해야 하는데, 알겠지? 다시 이항 정리해서 X자리에, 어, A자리에 X, B자리에 일을 잡아야가 그거 전개하고 일을 한번 대입한 식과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한 식을 가지고 다 설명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됐습니까? 이것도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새로 나온 부분이어서 다 외워야 되는 것들이니까 안 외우면 문제 못 풉니다. 알겠지? 다시 한번 올려놓은 거 다 들으시고 알아서 자기 거 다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